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토타디 팔 탄입니다. 근데 오늘은 콩이 이천백 콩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크리스마스 업데이트입니다. 했습니다. 와, 맵 봐봐요. 눈이 내리죠. 그럼 뽑기가 없다 하는데 하고 뽑기 꽝. 이게 경성이에요. 꽝. 저번에 시네마맨 진짜 대박이었거든요. 시네마맨 뽑기 사건 진짜 대박이었어요. 이제 때도 안 나왔으면 진짜 짜증날 뻔했거든요. 이래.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와, 다과. 그리고 어, 막, 어, 다과 오늘의 뽑기. 그러면 음, 바로 팜파라다이스 깰게요. 바로 Let's go. 어, 그렇지. 우와, 빨려 들어간다. 바로 믿음 해기고. 초방, 후방, 완경 후방. 그 싱화는 완경 후방, 다크 스피커맨 다스는 초방, 타이탄 카메라맨 타카는 중방, 중간 방어. 바로 다크 스피커맨 다스 소환하고요. 자, 이거 잘 흘러가면은 오토 스킵 끼고요. 잘 안되면은 오토 스킵 안 칠게요. 아, 근데 어떻게 오늘은 다 꽝이냐? 진짜. 그래서 아쉬운데요. 정말 아쉬워요. 이거 하고 끄겠습니다. 빨리 빨리 합시다. 바로 레벨업 해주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발 오늘 영상 잘 가라 별로 아닐걸.
제가 오늘 영상 여섯 시 오십구 분에 찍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따 업로드 할 건데 이 영상을 제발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안 해도 상관없어요. 알림 안 해도 상관없어요. 구독만 눌러도 돼요. 그리고 안 봐도 됩니다. 잠깐 중간중간에 볼 게 없을 때 이 채널을 보세요. 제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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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오케이. 아, 맞다. 이거 오렙이 만렙이었죠? 깜빡했네요, 잠시. 음, 오늘에게 뭐 건중이가 하는 토, 토타디 토일렛 타워 디펜스 팔 탄 하기인데요. 팔 탄. 와, 벌써 팔 탄이에요. 짜짜짜짜짜. 내일은 구 탄인데요. 그렇다면 내일은, 내일 모레는 딱 십 탄? 벌써 십 탄. 빠르다. 와, 시간 빠른데요. 음, 빨리 빨리 와라, 빨리 빨리 와라. 왜 이렇게 느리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느리냐? 바로 만렙! 바로 웨이브 육! 이거 한 판 하고 끝낼 건데, 그러면 제발 계속 버텨주세요. 신이시여, 제발 나에게 기회를 주세요. 어... <clears throat> 돈 칠백오십 원이 모여라 타이탄 카메라맨 타카를 소환할 수 있는데요. 이백 원 빨리 모여라. 이백칠십, 아, 이백오십 원. 스킵. 자, 타이탄 카메라맨 나와주세요. 아, 콘텐츠 변경 타이탄 카메라맨 리뷰 할까요? 아니면 시네마맨 리뷰 할까요? 최근에 뽑은 아, 시네마맨 리뷰 할게요. 이거 맞고 바로 오토 시켜기입니다. 타카 왜 좀 이상해 보이지 않아요? 약간? 빨리 와 얘들아. 왜 이렇게 느려? 레겨 타이탄 카메라맨 타카. 겨우 육백이야. 어떻게 경치를 한 개도 안 준 거예요? 바로 삼 렙. 빨리 가봐! 타이탄 카메라맨. 잘한다 타이탄 카메라맨. 타이탄 카메라맨이 사거리 길어서 좋거든요. 사거리가 무슨 여기까지 닿아요. 레벨업 해주고 삼 경험만 있으면 만렙인데요. 타이탄 카메라맨 정식 이름은 타이탄 카메라맨입니다. 근데 제가 타이탄 카메라맨이라고 하고 있어요. 이야, toilet 놓는 거 보세요. 두 마리밖에 소환 안 했는데. 그리고 십삼 웨이브. 잘한다 잘한다 타이탄 카메라맨. 잘한다 잘한다 타이탄 카메라맨 타카. 와, 다 잡아. 안 놓쳐. 바로 타이탄 카메라맨 맞네. 잡아, 다 잡아. 두 마리. 근데 타이탄 카메라맨이 좀 병인 것 같아. 리모델을 했나? 바로 강화해주고. 두 번째 타이탄 카메라맨 타카.
또 강화해주고 좀 기다려줍시다. 어디 은근슬쩍 다 가려고 해? 응? 너희 못 가. 못 가, 못 가. 다 죽는 게 운명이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청소기 toilet? 거? Toilet들아 빨리 와라. 일부러 auto skip 쳤다. 어차피 죽을 거. 놓치는 애 없죠? 혹시 몰라서 한 마리 더. 헐, 보스 toilet 놓쳤다. 제발 레벨업, 레벨업. 잡아! 아마 삼십이었나? 지금이 마지막일 거예요. 어, 렉이 났는데요? 렉 나면 안 돼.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다 잡아. 보스 toilet 죽어. 빨리. 아, 좀 많이 놓쳤는데요? 어떡하죠? 타이탄 카메라맨들아 다 거들어 좀 잡아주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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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랑 말이야. 웨이브 얼마 안 남았어요. 버텨! 방금 뭔 소리였지? Mutant toilet이다.
연결은 안 되겠는데요, 이거. 렉이 너무 심해요. 바로 업다 수왕을 준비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심해요. 바로 업그레이드 타일다이스 비컴의 업다스 조왕. 업다스 너가 잠들면 좀 렉 나는 거 보이시죠? 어, 어떻게 끌게요. 렉이 너무 심해요, 여러분들. 결국 졌네요. 오, 이것도 주구나, 업데이트해서. 역시 만화가기로 렉 났는데 어떻게 김, 안 깁니까? 자, 그럼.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